거래선에서 2년 연속 당기순손실이 발생되었다면 부실거래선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커서 주의를 요합니다.
저희들이 이제 거래를 하잖아요. 이제 거래를 하다 보면 그 기업에서 이제 보면 그 손익 있잖아요. 손익계산서를 봤는데 보니까 2년 동안 계속적으로 당기 순손실이 발생된다. 이익이 아니라 손실이 발생된다. 손실은 발생될 수도 있죠. 그죠? 어떤 뭐 공장의 화재라든지 어떤 원재료 문제라든지 어떤 노사분규 이런 것 때문에 보면 손실이 발생될 수 있죠. 근데 이게 2년 연속 발생된다. 그럼 보면 이제 채권관리 측면에서, 그죠? 채권관리 측면에서 볼 때는 보면 이건 보면 적신호라고 볼 수가 있는 경우죠. 기업은 뭐죠? 이익이 남아야 되는, 이익이 돼야지만 그걸 가지고 보면 주주한테 배당도 할 거고, 일단 내부적으로, 그죠? 사내에서, 사내 뭡니까? 사내 그 유보 충당도 할 거고, 새로운 투자도 할 거고, 또 거기에 따라서 보면 우리가 보면 이제 뭐 세금도 납부하고 여러 가지 또 뭐 쓸 돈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보면 계속적으로 2년 연속 보면 단기 순손실이다. 그런 거래선을 여러분이 관리하고 있다. 여러분이 거기다 매출하고 있다. 그럼 그런 거래선에 대해서는 우리가 뭐예요? 우리가 보면 분류 체계를 다시 해볼 필요가 있다. 분류 체계를 다시 해보고 다시 뭐예요? 우리가 보면 그런 기업에 대해서는 여신한도 있죠. 한마디로 외상, 현금 들어오면 문제가 없겠죠. 근데 그렇지 않고 보면 외상으로 주지 않습니까? 특히 보면 어업수 받는 거는 그건 수금한 거 아니죠? 결제가 됐을 때 수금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보면 자, 이럴 때 여신한도를, 그죠? 새로 구축하면서, 그죠? 보면 새로 평가를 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면 새롭게 물건 나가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들 갖다 수금이, 그죠? 들어올 때 수금하고 반드시 뭡니까? 연동돼서 보면 그런 거래를 할 필요가 있는 경우죠. 그래서 그런 거래선에 대해서는 우리가 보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보면서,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도 마찬가지죠. 내부 동향이 있지 않습니까? 왜? 이게 만약에 전체 정말 부실화가 되면은 그때는 우리가 만약에 기업회사 신청한다든지 이래서 큰, 그죠? 어떤 우리가 데미지를 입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뭡니까? 내부적으로 우리가 보면 정부에, 그죠? 민감하게만 반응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부정적인 요소들, 그 기업에 대해서 보면, 예를 들어서 보면 뭐 법적 조치가 가압류라든지 법적 조치가 들어왔다든지 어떤 송사에 휘말렸다든지 그런 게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우리 채권도 뭡니까? 부실화될 가능성도 있는 경우죠. 또 이럴 경우 같은 경우 우리 고객이 계속적으로 손실이 발생된다. 혹 만약에 이런 기업이 있다면 이런 경우는 뭡니까? 우리가 예의주시하고 채권 관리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